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오늘요, 저기 택배물을 하나 받았어요. 뭔가 하면요, 책인데요. 이 책이 무슨 책이냐 하면은 2019년 대한민국 다육식물 대전이라는 책인데요. 이거를 저기 희야씨 공방이라고 거기서 올라왔어요. 유튜브에 올라와가지고 제가 거기를 30명 선착순에 한해서 책을 주신다는 그거를 받고 제가 올렸어요. 그런데 제가 그거에 30명 안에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받았답니다, 책을. 그리고 이거는 저기 착불로 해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2,500원을 물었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속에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이게 20일 날까지죠. 20일부터 21일까지 여기 한대니까는 그냥 시간 되시면은 그냥 구경 삼아, 저는 뭐 몸이 아파서 못 가가지고 책으로만 봤지만 건강하신 분들은 그냥 바람 쐴 겸해서 한번 다녀오세요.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이 책에 보니까요, 아주 화려하고 이뻐요. 이렇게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책 한 권쯤 있으면은 아마 이거를 좀 보면서 모양을 잡으면서 키우고 싶은 그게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올린 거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